안녕하세요. 3년째 세계여행 중인 동화부부입니다. 저희는 지금 3개월 동안 이탈리아의 아름다운 소도시를 구석구석 자동차로 여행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 이탈리아에서 가장 핫하게 떠오르는 곳이 어디인지 아세요? 오늘부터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곳은 한국인들에게는 아직은 좀 낯설긴 하지만 요즘 이탈리아에서 가장 뜨고 있는 여행지, 이탈리아 부추 급 끝에 있는 풀리아 여행을 시작합니다. 이제 1분만 가면 숙소 도착인데요. 와, 주변에 진짜 무슨 올리브 나무밖에 없어.
우와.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데? 야, 진짜 뭐 주변에 먹으러 갈 수도 없겠다. 그냥 숙소에만 있자. 저긴가 봐. 마세리아 산사라.
아그리투리스모.
아그리투리스모. 오, 숙소로 들어가는 길이 이렇게 나무들로 다 환영을 해주는 느낌이다. 그치?
소나무다.
마세리아 산사라. 마세리아가 이탈리아 말로 약간 뭐 농장? 약간 이런 거던데. 뭐해?
잘하고 있어.
아, 그래? 신기하다.
와, 이 넓은 손바닥에 또 새로운 친구들이 잘하고 있어.
응. 그러니까.
오.
진짜 신기하다. 그치? 가보자. 체크인하러.
고고.
일찍 들어왔으니까 그냥 숙소에만 오늘 있어야겠다.
너 나갈 데가 없는데?
그래, 주변에 뭐 아무것도 없다.
<laughs> 나갈 수가 없는데?
가자.
이래서 농노들이 도망을 못 가는 거야.
이쪽인가? 아, 그래? <laughs>
도망가봤자 다 그 벌판이니까. 도망가면 잡히는 거야.
와, 그때 그 영화 생각난다.
노예 12년?
아니, 노예 12년 말고 뭐였지 그거?
<laughs>
되게 반전 엄청난 영화 있었잖아.
아, 그거. 아, 있었는데.
제목은 생각이 안 나지만 어쨌든. 아, 야, 새소리만 들리고 너무 좋다.
좋은데?
우리 농가주택에 왔으니 농가에서 일해야 되는 거 아니겠지? <laughs> 이거 봐, 이거 농가에서 일해야 될 것 같아.
여봐라. 얘 아무도 없느냐? Buongiorno. 아, 리셉션? 아, 맞아.
아, 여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have a booking tonight.
자, 그러면 안쪽을 보겠습니다. 방은 무난한 기본 방입니다. 역시 농가 민박이라 그런지 심플한데 물론 더 좋은 방도 있었지만요. 저희는 가장 기본 basic한 standard double room으로 했고요. 이렇게 방은 조그맣게 <laughs> 딱 있을 것만 필요한 것만 있는 것 같아요. 뭐야, 세면대 엄청 널찍하다. 오, 샤워실에 웬 이런 의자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샤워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가 엄청 크네요. 와, 이렇게 큰 세면대는 또 태어나서 처음 보네. 오케이, 그럼 여기서 또 하루 동안 잘 지내보겠습니다. 아그리트리스모. 히히.
맛있게 드세요.
와, 오늘 하늘은 어제랑 진짜 너무 다르네. 진짜 구름 한 점도 없다. 자, 오늘도 조식을 먹어보자. 카푸치노가 거품이 엄청 부드럽고 좋다.
음.
아침도 든든하게 먹었으니까 우리 산책이나 한번 나가볼까?
갑시다.
와, 이 나무는 진짜 몇백 년은 됐겠다. 그치? 진짜 무슨 아프리카에 온 것 같아. 선인장 꽃이 이렇게 이뻐?
그러니까.
우와, 너 머리에 꼭 화관 쓴 것 같아, 화관. 와, 오늘 날씨 끝장나네요. 하늘도 너무 예쁘고. 아, 오늘 진짜 하늘이 너무 그림 같아서 진짜 자동차 타고 달리기만 해도 힐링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기분 좋다. 와, 날씨 한번 끝내준다 진짜.
아,
와, 어제 그렇게 날씨가 춥고 흐리고 하더니 오늘 이러려고 그랬나 봐.
그러게.
햇빛이 따갑다 따가워 막. 와, 안녕, 잘 따간다.
These days are running slow. Sunsets and shores far from home. Headlights are shining on the sea. No place on earth I'd rather be. And I could try to just follow the swell, but I'll never find this anywhere else.
자, 저희는 지금 한 3시간 달렸나요? 3시간 정도 열심히 달려가지고 이제 바리 근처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원래 오늘의 목적지는 마테라라는 그 굉장히 오래된 도시이긴 한데 거기가 아무래도 저녁에 보는 게 되게 예쁘대요. 야경이 예쁘다고 해가지고 여기 바리 시내 잠깐 둘러보고 저녁쯤 돼가지고 마테라라는 오래된 천년의 도시? 진짜 거기가 유럽에 있는 마을 중에서 세 번째로 오래된 도시인가? 굉장히 오래된 도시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유니크한 모습으로 유명한 곳인데 거기는 오늘 저녁에 일단 가볼 거고요. 지금은 일단 바리 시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엄청 차도 뜨겁네요.
Just follow the swell, but I'll never find this anywhere else.
방금 저희는 바리에 도착을 해서 주차를 했고요. 일단 지금 내려봤는데 도시 첫 느낌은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깔끔하다.
진짜 생각보다 도시가 되게 깔끔하고 푸릇푸릇하고 되게 잘 돼 있는데?
그러네.
예쁘다.
어,
원래 바리는 꼭 관광을 하려고 한 것 아니었었는데 우연히 시간이 지금 좀 남아가지고 낮 시간이.
아,
와, 여기 공원도 있고 너무 예쁜데? 나는 여기가 되게 큰 항구 도시라고 하길래 왜 우리가 지난번에 나폴리 갔을 때 약간 치안도 거기가 안 좋고 되게 지저분하고 사람들이 좀 비추했잖아.
어, 그치, 그치.
그래서 보통 바리 여행을 와도 바리보다는 바리 옆에 있는 작은 도시들을 많이 가길래 난 여기도 조금 약간 나폴리처럼 그런 느낌일 줄 알았거든?
음, 음.
근데 여기는 진짜 너무 깔끔하고 평화롭고 분위기도 너무너무 좋은데?
어, 좋은데?
완전 좋다. 와, 오죽하면 앞에 지금 저렇게 웨딩 촬영하는 신혼부부도 있네.
어, 아, 평일 낮에 찍는구나.
예쁘다, 예쁘다. 와, 일단 저 빨래 감성부터 마음에 든다.
아, 그러네.
우와! 우와!
<laughs> 어,
우와, 이거 봐. 빨리, 빨리. 아, 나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아. 여기 풀리아주에 그 되게 유명한 게 오르키에또? 라는 약간 귀 모양으로 생긴 파스타가 되게 유명해.
어, 어, 어.
근데 그 파스타를 여기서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파는 데들이 많이 있다 그랬거든. 근데 여기 아마 거긴가 봐. 나 여긴지 몰랐는데 우연히 여긴 것 같아, 여긴 것 같아.
진짜? 음,
한번 보자.
그래?
와, 이거 약간 송편 같아. 그 솔잎 송편 같고, 이거 알새우칩인데 색깔이 다른 약간 그런 거야.
이거 쑥 넣은 건가? 어, 어.
이거 진짜 종류 되게 다양하다.
되게 많아. 조그만 것도 있고.
보니까 1kg에 5유로 정도 하는 것 같고, 와, 진짜 색깔이 알록달록 너무 예쁘네.
음,
직접 진짜 이 아주머니가 이렇게 직접 다 만드셔가지고 손으로 빚어서 이렇게 파는 것 같아, 그치?
그런가 보다.
너무 예쁘다. 와.
와, 재밌는 마을이다.
이런 데가 있네 또. 너무 예쁘다, 그치?
어. 아, 또 냄새가 좋으니까, 이거 또 보니까 광장 있는 것 같은데.
아, 광장?
이런 냄새 나면 보통 광장이 나오거든?
냄새로서 광장을 아는 거야?
그치. 음식 냄새로 알 수 있다. 광장.
이게 바로 관광지지. <laughs> 역시.
역시 La pasta in Italia다.
와, 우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야, 이거 근데 종류 진짜 많다. 여기는 뭐 푸실리고 뭐 진짜 와, 종류 봐.
어,
귀엽다.
음,
세계 여행자에겐 너무 사치인가 이거? 너무 귀엽긴 한데.
뭐 요리할 때 쓸 것도 아닌데 뭐.
요거 아까 봤던 그 파스타 면이고 와인이랑 고추랑 양파.
어, 그래.
여기 유명한 거 이렇게 다 모여 있는 것 같아.
<laughs> 신기하네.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다.
어.
아까 그걸 손으로 직접 빚어서 만드는 걸 보니까 이제 이런 게 너무 공산품 같이 느껴지네.
아, 여기 나가면 외곽인가?
바다인가 봐.
아, 바다 보고 가자.
와, 여기 성당을 이렇게 지나치면 옆에 이제 바다로 날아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코리아주의 바다구만.
그러니까 어제까지는 또 칼라브리아주에 있었는데 오늘은 또 풀리아주로 넘어왔네.
어, 건너편으로 넘어왔어.
그러게. 부추 앞굽에서 부추 뒷굽으로 넘어왔다 이제. 나 약간 지금 팔레르모 느낌 나.
어, 그러네.
팔레르모에서 바닷가 나왔을 때 약간 그 느낌 나. 와, 여기 바닷물 색깔은 엄청 시퍼렇네. 역시 항구라서 그런지 약간 중공업 느낌도 있고 막 엄청 예쁜 그런 비치 느낌은 아니지만은, 그치?
<laughs> 아, 그치.
뭐 어차피 예상은 했어, 그지?
어, 이 도시니까.
근데 이렇게 바다가 가까이 있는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여기 또 있네. 이거 유명한 건가 봐, 진짜. 여기 다 모여있다.
아,
와, 나 이거 알바니아에서부터 우리 이런 거 봤잖아, 그지?
어,
그래서 이거 뭐야, 되게 재밌다 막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진짜 누가 봐도 파스타의 민족답다. 그지?
어.
파스타의 민족이야.
Pasta or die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먹고 죽으라는 거 아니니, 이 정도면?
와.
진짜 웃기다. 아, 이거 재밌다 되게.
어.
그지? 다 모아놨어 이렇게 파스타 관련된 거를.
근데 제일 예전부터 알바니아에서부터 많이 봤던 거는 이 아저씨인 것 같아. 이거 되게 유명한 사진 같은데, 그치?
내가 아까 영화 저 제목 찍어놨어.
아, 그래? 영화야?
영화에 나온 장면.
아.
<laughs> 재밌네.
재밌다. 와, 이게 그거구나. 마르게리타 극장인가?
테아트로 마르게리타.
멋있다. 저희는 이렇게 바리 여행을 간단히 마치고요. 간단히 구시가지만 둘러봐도 진짜 분위기도 되게 좋고 관광객들도 생각보다 많네요. 그리고 도시가 생각보다 되게 깨끗한 느낌이라 가지고 정말 기대를 하나도 안 했는데 여행하기 정말 좋은 곳이다.
훌륭해.
여기도, 그치?
Timid speech on common sense could never make a good point land. So when I lose my confidence, will you make me pure? And I'll be yours.
지금 마테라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고요. 일몰을 거의 지금 차에서 보고 있는데 그 사시 지구에서 야경을 보면 그렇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거의 이제 다 왔고 얼른 내려가지고 마테라 마을을 한번 얼른 둘러보고 야경도 볼게요.
Now they've got me by the throat. They will burn my body up with flames.
와, 멋있다.
But if I say a prayer they wrote, it'll make me pure, and I'll survive for sure.
와, 진짜 예쁘다.
아, 너무 아름답다. 놀랬어 진짜. 이 정도일 줄 몰랐어.
그러니까 나도 라구사랑 그냥 비슷할 줄 알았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마테라가 훨씬 더 규모도 크고 압도적이긴 하다.
음.
그치?
아, 진짜 이쁘네.
In a Cub Scout uniform, bathed in blood by a godly It felt so pure to be yours for sure. You never asked what I thought of things. Now that I'm old, I think I understand that your sons were living mirrors that made you pure, so you'd survive for sure.